안녕하세요. 대교 솔루니 충청지점 청주 산남학원 문나래입니다. 솔루니 아이들은 학년별 수준을 고려한 우수 도서를 읽고 핵심을 파악하는 활동을 꾸준히 함으로써 독해력과 사고력, 표현력이 단계적으로 확실하게 성장하게 됩니다. 깊이 있는 독서 습관을 형성시키고 발표력 훈련까지 길러주는 독서 포럼 6월 B단계 수업 내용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6월 주제는 가족이고 인성 역량은 타인 존중입니다. 1주차에는 자식에 대한 어머니의 깊은 사랑을 깨닫고 책 속 주인공에게 편지를 써보는 활동을 합니다. 2주차에는 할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책 속 손자가 되어 할아버지를 소개하는 글을 써보는 활동을 합니다. 3주차에는 가족 간의 따뜻한 사랑을 알고 부모님께 드릴 생신 선물을 생각하여 표현해보는 활동을 합니다. 4주차에는 3주 동안 읽었던 책 내용을 떠올려보고 어떤 일을 겪으면서 보고 들은 것을 흉내내는 말을 넣어 시를 써보는 활동을 합니다. 지금까지 6월에 수업하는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가정에서 친구들과 함께 우리 가족에 관한 여러 이야기를 나눠보면 어떨까요? 7월에는 나눔이라는 주제로 더 재미있게 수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